넓은 주방을 찾고 계시거나 거실과 방들이 모두 다 넓은 집을 찾으신다면 오늘의 집 어떠실까요? 주방 가까이 다용도실도 넓게 있어서 활용도가 좋은 집입니다. 오늘 보시는 타입 외에도 투룸에 테라스가 있는 타입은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4층에 거실로 진출입이 가능한 아주 큰 테라스가 있는 타입은 무려 3억 1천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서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위치는 마전지구 초입으로 가연천이 가깝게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고 집 바로 뒤편으로는 숲세권으로 쾌적하고 조용한 주택단지에 두 개 동으로 건축되어진 신축빌라입니다. 3억 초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데 생애 최초 기준 조건에 충족이 되신다면 무입주금으로도 가능한 곳입니다. 입주금 적으신 분들 거실과 주방, 각 방들도 다 넓은 집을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초중고등학교 도보 10분 미만으로 통학이 가능하고요. 인천 2호선 검단 사거리역과 완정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분양 상담 및 현장 방문 예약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